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덕은지구에 나와 있고요. 아, 덕은지구 중에서도 이제 업무지구 아, 쪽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앞에 공사 현장 보이시는데 바로 덕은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이제 한강입니다. 아, 자, 덕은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은 아, 이제 업, 덕은 업무지구 이제 육칠 블럭에 이제 위치를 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게 육칠 블럭은 이 업무지구 중에서도 아, 가장 이제 중심적인 아, 그런 위치를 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아, 지금 이제 덕은지구 업무 중에서 업무지구 중에서 네 번째 현장입니다. 어, 네 번째 현장으로 해서 아, 지금 뭐 오피스텔 두 개 동은 아, 다 완판이 된 상황이고, 어, 지식산업센터 아, 일부 호실이 지금 남아 있어서 그래서 이제 분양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이제 육칠 블록에 있는 덕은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아, 이제 끝나면 아, 이제, 이제 덕은역, 어, 그 예정지에 있는, 어, 이제 근처에 있는, 어, 초역세권에 위치한 덕은 일 블럭, 어, 이 다음 이제 순번이 되겠고, 어, 그 다음에가 바로 여기 육칠 블럭 바로 앞에 있는, 아, 이제 리버워크 그 옆에 있는, 아, 이제 오 블럭이 되겠죠. 어, 하지만 뭐 일 블럭이든 오 블럭이든 아직 이제 분양이 되고 이제 건물이 뭐 이제 해서 이제 착공이 되려면 아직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 최소한 사 년 이상은 아, 이제 그런 이제, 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렇다면은 당분간 한, 아, 사 년까지는 이제 여기에 여러 이제 오피스에 대한 이제 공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 덕은지구가 이렇게 개발된 데에 있어서는 바로 이제 상암에 이제 굉장히 역할이 컸죠. 그래서 사-, 상암 디엠씨에 이제 한정된 그런 땅에 부족한, 아, 그런 이제 오피스에 대한 이제 대안이 덕은지구가 이제 됐었던 거고, 그래서 지금 이 덕은지구가 아, 이제 상암이라는 이런 이제 배후 수요를 갖고 여기에 또 업무 이제 지구를 형성을 하고, 그 이전에 한 오천 세대 정도가 아, 이제 주거가 먼저 이제 자리를 잡은, 아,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직주근접형으로 해서, 어, 이제 이 도시 개발 자체를 그러니까 지구, 지구 단위 계획으로 해서, 어, 이제 설정을 그렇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잘, 아, 정비된, 아, 아, 형태로 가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덕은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업무지구는 그래서 덕은 미디어밸리로 해갖고, 어, 이건 조성을 이제 하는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상암 쪽에 이제 많은 이제 방송사, 아, 미디어 계통의 이제, 아, 이제 사업체, 업체들이 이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보조하는 이제, 아, 형태로 해서, 어, 이제 덕은 디엠씨가 이제 형성이 된, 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쪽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뭐 엔터테인먼트나, 아, 또 방송업이라든가 이제 뭐 미디어 뭐 콘텐츠 관련된, 아, 이제 그런 기업들, 거기다가 이제 뭐 소프트웨어나 아이티 기업들, 네, 벤처 기업이, 아, 이제 업무를 하기, 아, 좋은, 아, 그런 환경을 이제 갖추고, 어, 있는 것, 갖추어 가고 있는, 아, 그런 것이 바로 이제 덕은지구가 되겠습니다. 누누이 설명드렸지만 이제 보시다시피 바로, 어, 자유로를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이제 도로 접근성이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또 한강에 이제 가깝게, 아, 지금 여기도 이제 덕은 리버 파크 브릿지, 이제 한강 보도육교도 보이는데, 이 보도육교 통해서 또 한강 공원도 또, 아, 바로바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앞에 이제 멋진 한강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한강 피루, 프리미엄도 이제 갖고 있고, 어, 거기에 이제 한강이 또 있어서 여기는 이제 뭐 일반, 일반 제조업도 이제, 아, 업종이 이제 들어올 수가 없고 첨단 제조업만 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지식산업센터 형태가, 아, 이제 드라이브인 호실 있는 그 제조형 기반의 그런 지식산업센터가 아닌, 아, 업무용 오피스로 해서, 아, 전체가 이제 섹션 오피스로 해서, 어, 형태가 되어 있는, 아, 그런 지식산업센터로, 어, 이런 업무지구가 지금 형성돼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암을 또 대체하고 보조할 만한, 아, 그런, 아, 이 이제 업무지구가, 이런 대형 오피스 업무단지가, 아, 이곳에 이제 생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되고요. 아, 그 중에서도 지금, 어, 아이에스 동서에서 이제 시행 시공을 하는 이제 아이에스 이제 밸리, 아이에스 밸리로 이제 조성을 하고 있는, 아, 이제 덕은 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를 이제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아, 이제 팔, 구십 블럭 쪽은 이제 내년부터, 어, 이제 거의 지금 공사 마무리가 이제 저지고 있기 때문에, 아, 내년부터 또, 어, 이렇게 이제 입주를, 어, 할 수 있는, 아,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육십 블럭 같은 경우는 지금, 아, 이제 이천이십육 년 한 일월 정도 이렇게 입주 예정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육십 블럭은 덕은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은, 아, 지금 현재 이제 분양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덕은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이제 팔, 구십 블럭과, 아, 이 육십 블럭의, 아, 이제 연면적만 다 봐도 우리가 이제 육삼 빌딩의, 아, 이제 두 배, 두 배에 달하는 그런, 아, 이제 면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연면적이 한 십만 칠천여 평 정도 되는데, 아, 그래서 육삼 빌딩 두 개를 합친 면적보다 크다. 아, 그런 곳이 바로 여기에 덕은지구에 이렇게 아이에스 밸리로 해서 이제 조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중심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는 덕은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이 지금 현재 또 분양을 하고 있고, 아, 이 이제 건물 자체가 갖고 있는, 아, 그런 스펙 자체가 이제 아이에스 동서에서 또 이제 시행 시공을 같이 하기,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또 아이에스 동서에서는 이제 그 원자재까지도 또 이제 생산을 하는, 아, 그런 기업입니다. 어, 이제 친환경 기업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같은 값이면 아무래도 더 좋은 자재를 쓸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아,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지금 이제 자재나 이런 거, 네, 건물 자체에 갖고 있는 그런 퀄리티, 아, 있어서, 어, 뛰어난, 아, 이제 그런, 아, 이제 건설을 하고 있는 것이 또 이제 아이에스비즈 타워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이제 교통 이제 편도 굉장히 교통 입지도 좋고요. 또 이제 추후 미래 가치를 봐서도 이제 대중교통 쪽으로도 어 지금 이제 덕은역이 아 이제 바로 이번 달에 이제 착공을 하죠. 그래서 이천삼십 년도쯤에 이제 개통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 가치까지도 굉장히 높은, 아, 그런 것이 바로, 아, 덕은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이니까, 어, 이 관련돼 갖고 좀 더 이제 궁금한 사항, 아, 이제 사옥 마련이나 또 이제 투자 관련돼서, 아, 궁금하신 대표님들 계시면은 저 이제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아, 연락을 주시면은, 아, 제가 잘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르게 연락 주셔서, 아, 좋은, 아, 그 기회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락 주십시오.